다음으로는 종목 이야기 함께 살펴보시죠. 드디어 중국 판매가 기대가 되고 있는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입니다. 중국 기업, 그러니까 중국 정부 측에서 에이치 이백 살 준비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라고 합니다. 젠슨 황은 지금 중국에 가 있다라고 하죠. 과연 이것이 진짜로 풀리게 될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일 점 오 퍼센트 이상의 강세 보여줬고요. 에이엠디 같은 경우도 사상 최고가를 보여줬는데 왜냐? 중국 판매 역시나 에이엠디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여기서 인텔이 튀어나옵니다. 인텔의 반사수혜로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동반 강세를 보였다라고 하는데 인텔의 이번 어닝콜에서 수요 강하다라는 이야기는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근데 수요가 이렇게 강한 상황에서 인텔이 아닌 티에스엠씨가 제품을 생산해주는 엔비디아와 에이엠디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기대 속에서 에이엠디도 이 점 삼 퍼센트 이상의 강세로 이백오십구 달러 터치해냈습니다. 인텔 도대체 어땠길래? 라고 하실 텐데 제가 금요일 마감하고 나서 인텔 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적, 뭐 숫자 실적만 딱 본다면 아주 나쁘진 않았는데 문제는 가이던스였습니다. 가이던스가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게 되면서 급락하는 모습이었고요. 십칠 퍼센트 넘게 급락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거기다가 주가가 지금 최근에 많이 올라있죠. 트럼프 대통령이 투자하겠다 했을 때만 해도 이십 달러였는데 지금 급락해도 사십오 달러입니다. 이렇게 많이 오른 상황에서 웨이퍼가 없어요, 가이던스가 미스였어요 라는 이야기가 나오면 당연히 급락세를 맞을 수밖에 없겠죠. 어, 증권사들의 아이비들의 코멘트 함께 보시죠. 제이피모건 주요 파운드리 계약 조짐이 여전히 부재하다라고 하면서 underweight 삼십오 달러의 콜을 줬고요. 번스타인 같은 경우는 인텔의 자신감은 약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laughs> 코멘트를 내놨습니다. 마켓 퍼폼에 역시나 목표 주가 삼십육 달러 주고 있습니다. 유비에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을 이야기했거든요. 어, 일사이 공정 기반으로 엔비디아, 애플, 아마존 등과의 계약 가능성이 아예 끊긴 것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목표 주가 오십이 달러까지 줬다는 것도 함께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인텔이 급락을 하든 필라델피아 지수가 어떻든 계속해서 가는 것은 결국 메모리입니다. 제가 지겨우시죠? 라고 적긴 했는데 뭐 오르는 게 언제 지겹겠습니까? 계속해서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 목표 주가가 이제는 뭐 오백 달러 정도 돼야 눈에 띄는 그런 종목이 됐습니다. 에이아이 추론 활동이 서버용 디램 공급을 흡수하고 메모리 가격을 밀어 올림에 따라서 이 분기 영업이익을 또 올려잡았습니다. 에이치에스비씨 콜이고요. 최근에 그래도 사백오십 달러 이상의 콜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 이젠 사백 달러 목전에 두고 있네요. 삼백구십구 달러 육십오 센트에서 마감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
아, 그리고 전거래일 좀 하락했었던 어플라이 머티리얼즈 다시금 붙여내는 모습들 나타냈는데요. 도이치방크에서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를 꽤나 올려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에 목표 주가 삼백구십 달러 콜이 나오게 되면서 일 퍼센트 이상의 강세 보였다라는 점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이크로소프트 잘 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상대적으로 못 오른 종목들 분위기 좋았죠. 근데 요즘 콜을 보면 거의 목표 주가 하향입니다. 생각보다 좋지 못합니다. 유비에스에서는 육백오십에서 육백으로 낮췄고요. 웰스파고에서는 육백육십오에서 육백삼십, 시티에서는 육백구십에서 육백육십으로 낮추고 있는데 이번 주 실적 발표에서 이 차트를 뒤집을 만한 무언가를 기대하는 모습으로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마이크로소프트였습니다. 삼 점 삼 퍼센트대 강세 나타냈습니다. 테슬라도 이번 주 실적 발표 예정이 되어 있죠. 일단은 보합권에서 마감한 테슬라입니다. 사백사십구 달러에서 거래 마감 지었고요. 일단 일론 머스크가 갑자기 다보스 포럼에 등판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내놨고 그 이후에 엑스에 트윗도 많이 남겼습니다. 어, 에프에스디 구독료가 기능 향상에 따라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오, 수익성 좋아질 수 있네라는 기대감 가져가고 있죠. 실제로 테슬라는 무료 주행 보조 오토파일럿을 중단하고 북미 신규 모델에는 제외를 했다라고 합니다. 또 사이버캡 생산 사월에 시작할 수 있다라고 했죠. 지난주에 무인 로보택시를 출시를 했는데 이거 어닝 콜 앞두고 뭔가 보여주기 위함 아니냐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에서는 이십육 년에 천 대 이상의 로보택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또 오스틴 기가팩토리에서 옵티머스 로봇 훈련 계획이라는 보도 나오게 되면서 어쨌든 간 기대감을 가져가고 있는 테슬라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뿐만 아니라 엠세븐 종목들의 실적 일정과 기대감 함께 살펴보시죠. 일단 현재까지 실적 발표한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 팔십육 퍼센트가 이피에스 서프라이즈 보였고요. 평균 상회폭은 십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특히나 엠세븐 실적은 이번 분기에도 이십 퍼센트가량 전년 동기 대비 늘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 전해지고 있죠. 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십팔 일 마감하고 나서 실적 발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까지도 같은 날 실적 발표합니다. 우리 시간으로는 이십구 일 아침 여섯 시에 실적을 볼 수 있다라는 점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날 애플이 실적 발표합니다. 우리 시간으로는 삼십 일 오전, 어, 여섯 시에 실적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는 이월에 넘어가게 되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어, 이월 이십오 일 마감 후에 실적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엠세븐 종목 중에서 유일하게 테슬라를 제외하고 나머지 여섯 종목은 전년 동기 대비 모두 늘어난 실적과 이피에스 기대가 되고 있는데 이번 분기 실적의 코, 그 포인트는 그겁니다.
에이아이 투자 대비 예측 기여도 얼마나 되냐, 수익성 좋냐, 에이아이 매출에 대해서 구체적인 숫자 이야기할 수 있냐, CAPEX 어떻게 볼 것이냐, 그러면 고평가 논란을 벗을 만한 실적이냐, 이런 점들을 함께 중요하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일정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엠 세븐 실적이 발표되는 이번 주입니다. 월요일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그렇게 눈에 띄는 기업은 없고요. 화요일 개장 전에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보잉, 유피에스, 그리고 지엠, 알티엑스, 그리고 아메리칸 에어라인, 노스롭 그루먼의 실적이 발표됩니다. 화요일 마감하고 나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와 시게이트 실적 발표되고요. 아무래도 반도체단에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좀 체크 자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개장 전에는 에이에스엠엘, 지이버노바, 에이티앤티, 암페놀, 코닝, 제너럴 다이내믹스, 스타벅스 실적 발표됩니다. 정말 놓칠 기업이 하나도 없죠. 수요일 마감하고 나서 우리 시간으로는 목요일 아침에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테슬라, 램리서치, 서비스나우, 셀레스티카, 아이비엠까지 실적 발표합니다. 정말 바쁘죠. 목요일 개장 전에는 마스터카드, 캐터필러 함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노키아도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음, 로얄 캐리비안 그룹도 함께 실적 발표한다는 거 보시겠고요. 목요일 마감하고 나서는 애플, 샌디스크, 비자, 웨스턴 디지털 최근에 잘 나가는 종목들 계속해서 실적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금요일에는 소파이라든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그리고 버라이즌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 경제 일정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사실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이 많지 경제 지표 관련돼서는 많이 없습니다. 오늘 한국에서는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 개최되는데 한국 주식 더 살 수 있을지 지켜보시겠고요. 오늘 실적 발표하는 국내 기업도 정말 많습니다. 쭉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요일부터 에프오엠씨 회의가 시작이 되고요. 또 더불어민주당 디지털 자산법 관련 티에프 회의 개최됩니다. 스테이블 코인 에스티오에 관련된 이야기 나올 수 있습니다. 엘지씨엔에스, 엘에스일렉트릭 화요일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 수요일 함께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오엠씨가 수요일이면 이제 결정이 되는데 우리 시간으로는 목요일 오전 네 시면 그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오제이의 음, 의사록도 볼 수 있겠고요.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현대모비스, 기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아이테크놀로지, 삼성물산까지 실적 발표합니다. 목요일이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 에프오엠씨 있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빅테크 엠 세븐 종목들의 실적도 목요일에 나오죠. 한국에서는 삼성전자 확정 실적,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까지 이날 실적을 발표합니다. 목요일 굉장히 기점이 될 것이라는 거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같은 경우는 십이월 생산자 물가지수 예산처리 마감 시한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삼성중공업, 현대로템 같은 종목들 실적 발표하니까요. 캡처해 두시고 좀 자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드디어 에프오엠씨가 열리고요. 엠 세븐의 실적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변곡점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실적 함께 잘 챙겨보시죠. 지금까지 브리핑 뉴욕이었습니다.